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0장 40절에서 42절입니다. 마태복음 10장 40절에서 42절까지. 원래는 11장 1절까지이기도 합니다. 근데 뭐 그 부분은 이제 마무리 부분이니까 42절까지 읽겠습니다. 10장 40절에서 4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11장 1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이렇게 40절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그 경제 용어 중에 등가 교환의 법칙이라고 해요. 등가 교환의 법칙. <clears throat> 뭐냐면 등가 교환의 법칙. 오늘 예수님 말씀 중에 이게 나왔어요. 이제 서당을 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뭘 써요? <laughs> 한자를 쓰게 됩니다. 이 등이라는 말은 이제 가지런할 등, 동등하다. 예, 그죠? 예, 그 등이에요. 그리고 이제 가짜는 갑가짜죠. 자, 그 다음에 교는 뭐 이제 우리가 잘 알듯이 교는 각 사귈 교, 이렇게 서로 나누다 사귀다 이러고, 그 다음에 이제 한자는 <clears throat> 이제 바꿀 한자예요. 그러니까 이 균등하게 가치가 똑같은 같은 값이나 가치의 교환, 동일한 그 가치가 서로 같은 상품과 상품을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 등가 교환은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봤을 때 똑같지 않은 것 같은데 필요에 따라서 가치에 따라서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쌀이 뚝 떨어졌어요. 그럼 쌀이 굉장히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쌀하고 내가 우리 집에는 보니까 배추가 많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집에 가장 가치 있는 게 지금 배추가 아니라 뭐예요? 쌀이잖아요. 그러니까 배추를 더 많이, 똑같은 수량이 아니지만 더 많이 줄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나에게 가치 있는 게 뭐예요? 지금 쌀이니까. 그래서 이제 원래 이 경제에서 이게 균등한 등가는 없대요. 이제 상대적 등가라 그래요. 상대적 등가라 그래서 이게 나한테 가치 있는 거다. 가치. 그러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등가 교환의 법칙을 영적으로 조금 고민해 보면 우리 이제 애들 옛날 우리 유년부 유아부의 그 이제 찬송 중에 그 CCM이라 하나요? 애들 이제 찬양 중에 뭐죠? 그 밭에 감추인 보배, 예? 그 감추인 보배가 있으면 뭐야? 땅 팔고 소 팔고 다 팔아서 그 감추인 보배를 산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보석은 요만하지만 그 가치가 엄청 크잖아요. 그죠? 그래서 땅 팔고 소 팔고 뭐 집 팔아서 그걸 다 산다는 거예요. 그 이 사람이 땅, 소, 집보다 이거는 수량은 크지만 이게 지금 가치 있다, 가치 없다? 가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 복음은 그래서 뭐예요? 모든 걸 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걸 내가 다 줘서라도 반드시 차지해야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제 오늘 그 41절에 이 등가 교환의 법칙이 나오는데, 우선 40절부터 볼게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이제 먼저 등가를 매기는 거예요. 어떻게 매기냐? 우선 사람에게로 매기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여기 너희는 누구겠어요? 너희. 제자죠, 제자. 제자. 자, 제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자, 제자들에게 뭐라면, 자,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그래서 뭐요? 제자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등가 똑같이 만들어. 네. 그러니까 그들의 격과 수준과 무슨 능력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너희들에게 그렇게 대접하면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접하는 것이요. 누구를 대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굉장히 중요한 진리를 하나 배우는데 그 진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런 면에서 우리는 제자입니까? 군중입니까? 그 제자가 돼요. 우리 애들 말로 찐제자, 요즘 애들 말로 찐제자 돼야 된다는데 제자가 돼야 돼요. 그래야 이게 연결돼요. 제자가 안 되면 연결이 안 되죠. 이거 다 단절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예수의 온전한 제자라면 나에게서 어떤 능력이 나오는지 아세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오고 전능자 하나님의 능력이 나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는 이제 우리가 이제 대접받기 전에 우리 스스로 우리의 정체성이 뭐냐? 제자다. 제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모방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야 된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누가 보내셨어? 하나님이 보내셨어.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격으로. 그래서 이 제자를 책임지는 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이 제자를 책임지는 영이 어떤 영이에요? 성령이에요. 성령께서 이 우리에게 임마누엘 하셔서 삼위일체 역사를 뭐예요? 우리와 함께 우리를 동원하셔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리스도는 우리를 보내서 역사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의 순종과 실천 속에 예수님이 보여야 되고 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드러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다운 가장 빛난 모습이 뭐냐? 교회가 크고 능력 있고 이게 아니에요. 거기에 예수의 제자가 있냐 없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의 제자인가? 그러니까 제자인 걸 어떻게 드러내냐면, 아, 저들은 정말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순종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고 있구나가 우리 가운데 드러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그래야 우리가 제자가 되면 이제 우리와 함께 사는 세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세상은 지금 우리와 함께 사는 세상은 어디겠어요? 여기 양동면이잖아요. 우리가 양동면을 놓고 기도하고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온전한 제자가 되면 이 양동면에 있는 누군가가 나를 선하게 대접하면 그 사람은 누굴 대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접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뭐예요? 축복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중요하냐면 우리가 예수의 제자가 온전한 제자가 못 되면 우린 저들을 축복을 끊는 사람이 되고. 우리가 뭐야? 그들에게 축복의 통로인 거예요. 할렐루야. 저들이 우리에 대해서 선하게 되고 우리에 대해서 아름답게 되고 그럼 그들이 복 받는 거예요. 복. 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은혜 받은 게 뭐냐면 감사한 건 뭐냐면 이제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 이제 부모님들이 오잖아요. 부모님들이 주님을 몰라요. 근데 그것 때문에 자꾸 목사를 만나야 되잖아요. 네, 찾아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목사가 하는 짓을 보니까 뭐 이래. 그럼 어떻게 돼요? 제가 온전한 제자가 못 되면. 그러면 제가 그 사람이 받을 축복을 어떻게 해요? 끊어내요. 근데 이 목사라도, 야, 이 목사라도 참, 응? 고맙다. 응? 감사하다. 그래서 그런 소리도 듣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이 스님이었으면 좋겠다. 응? 이 책 제목이 이제 앞으로 책 제목이에요. 예. 근데 이게 제가 얘기했죠. 이게 얼마나 은혜스러운. 자기는 불자인데 스님이 참 스님 앞에 스님 있으면 내가 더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 이게 목사야. 근데 자기는 불자야. 근데 내가 자기 자꾸 뭘 받고 있는 거야, 이분에게? 자꾸 이렇게 은혜를, 이제 우리말로 은혜죠. 그게 고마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 앞에서 막 눈물도 흘리시고. 그죠? 그 뭐냐? 할렐루야. 네. 그래서 뭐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저에게 역사하셨기에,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역사하셨기에 이 일들을 이루니까 어떻게 해요? 그분도 저는 제 결론은 그거예요. 그분이 주님께 돌아올 거예요. 할렐루야. 그분과 그 가정, 그 가정이 다 주님께 돌아오려고 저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 아이가 저에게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다. 여러분 부모님이 아니다. 난 그래서 이분 하나님이 보낸 거기 때문에 사실 솔직히 말하면 얘가 보고 싶어요. 내일 저녁에 보는데 저도 기다려진다니까, 그 아이. 보통 사이가 아니죠. 사랑하는 사이가 된 거예요. 이 아이가. 얘가 너무 순수하고 너무 깨끗하고. 네. 이래요, 저한테. 선생님, 저는 샌드위치가 먹고 싶어요. 그래? 그럼 샌드위치 사줄까? 아니요. 선생님이 마요네즈도 준비해 주시고 치즈도 준비해 주시고 뭐도 준비해 주면 자기가 만들겠다 이거예요. 그리고 그 말이 뭔지 아세요? 그 앞에 있는 말이. 선생님 돈 벌어서 치즈 사세요. 선생님 돈 벌어서 <laughs> 샌드위치 사세요. <laughs> 이 얘기를 알았어, 알았어.
얼마나 맑고 깨끗한지 몰라요. 감동을 받는다. 그죠? 여러분 반드시 온전한 제자가 되기 위해서 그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함께 사는 지역에 우리가 복이 되어 그들에게 복을 끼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고, 이게 이제 등가 교환의 원칙이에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고. 자, 보세요. 선지자의 이름으로, 의인의 이름으로, 성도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이런 이름으로 영접하는 자, 대접하는 자예요. 후하게 대접하는 자는 요 선지자가 받을 상을 받는데요. 나는 선지자가 아닌데 선지자를 대접하면 선지자가 받을 상을 받는데요. 그래서 <laughs> 우리가 이렇게 지혜를 짜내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양동교회를 대접하면 우리 양동교회에 받을 거 우리도 받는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받는 거에 너무 연연한다고요? 그게 아니라 이제 지혜죠. 보세요. 예. 근데 여기에 뒤집어 놓고 보면, 아, 여기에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아세요? 상급이 다르구나. 천국은 다 갈 수 있으나 천국 가서 받는 상급은 다르구나. 이 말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응? 아, 그래서 다 상급이 있구나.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왕 상 받을 거면 이제 이것도 자꾸 경쟁으로 가면 안 되지만 그래도 이왕 상 받을 것 같으면 하나님이 주신 좋은 상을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 세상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교회를 섬기고. 여러분 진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단석교회 늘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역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큰 교회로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큰 일이라고 하는 것은 사이즈가 아니죠. 예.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하나님 막 뻥뻥 또 터뜨리시잖아요. 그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은혜스러워. 근데 그걸 여러분들이, 아유, 목사님, 아, 왜 그래요? 우리도 뭐 가난한데, 아유, 우리도 뭐 쓸 것도 많은데 왜, 뭐 그 부자 교회, 우리보다 훨씬 부자, 10배나 더 큰 교회, 뭘, 이렇게 초를 치면 못해요.
제가 오늘 이제 늘 저한테 전화 오는 목사님이 있어요. 그 목사님에게 이제 이런 자랑을 하죠. 그래서 이런 얘기하죠. 그래서 하나님 나 여기 보내신 것 같아요. 교회가 조금만 커지면요, 이 일을 제기합니다. 그래서요, 다양한 의견이 있다 보면 이거를 그래 하긴 하자. 근데 좀 기다리자 뭐 이러다 보니까 차일피일 미루면서 좋고 건강한 일을 하고 싶은데 못하는 거예요. 지난주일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받고 기도하며 은혜 받고 바로 수요를 해버렸잖아요. 여러분 함께 했어요? 근데 이렇게 좋은 일은 빨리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가면요, 본전 생각이 나요. 예, 그죠? 예, 마귀도 막 역사해요. 아, 왜 그래? 그런데 바로 해버려야 돼요. 좋은 일은 내가 패스. 좋은 일은 정강석화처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해버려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또, 아, 그런다고. 근데요, 저는요, 제가 하나님께 받은 마음이 있어요. 너가 요만큼 했니? 난 너한테 이만큼 줄 거야. 예, 근데 이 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지만, 그래서 여러분, 줬다고 해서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건 로스트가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의 holy in saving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얼마나 감동적이에요. 그러니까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예? 그 상을 받으려면 어떤 사람을 내가 대접하면 좋을까? 제일 고민했어요. 아, 그렇다고 또 목사를 대접하면 목사의 상을 받겠네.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렇다고 저 대접하라고 뭐 이런 얘기 아니에요. 너무 노골적이어서 죄송합니다. 그런 얘기 아니고 이제 그런 거예요. 이제 뒤에 나와 42절 볼게요. 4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 그래놓고 보니까 상급이 있어요. 이렇게. 상급이 다 따로 있는데 가장 절정이 뭔지, 결탄코 이 상을 잃지 아니리라. 이건 뭐냐면 이 상은 반드시 받는다. 이 상은 뭐냐면 제자의 이름으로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 주는 자는. 그러니까 예수의 제자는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연약하고 부족하고 나약하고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쏟으면 그게 진짜 큰 상급이라는 거예요. 진짜 놀란 하나님의 상급. 그러니까 상급이라고 하는 것은 양이나 액수나 이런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아까 얘기했던 등가 교환, 그 사람의 가장 지금 필요한 게 뭐지? 자, 제가 우리 그 귀한 아이가 왔을 때 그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그 아이에게 지금 엄청 많은 돈이에요? 어려운 공부예요? 아니에요. 그 아이에게 사랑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여길 찾는 거예요. 오고 싶어서 막. 그래서 뭐예요? 그 아이에게 지금 가장 소중한 게 뭐냐면, 수능 100점이 아니에요. 그에게 지금 소중한 것은 엄청난 많은 과자가 아니고 돈도 아니에요. 그 아이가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그 아이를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거를 그 작은 자에게 정성껏 그거를 주는 자는 뭐예요? 결탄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근데 참 하나님의 상급은요. 하나님의 상급은 저는 이게 보너스가 있어요. 보너스. 예. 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거룩한 일을 할 때, 이거 할 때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요. 기뻐서 우리의 기쁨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저쪽에서 나한테 그렇게 뭔가 페이나 뭔가 뭘 지불하지 않아도 난 그냥 기뻐요. 그거 자체로 기쁘단 말이에요. 예? 내일 가서 와플을 전하는데 내가 와플 주니까 우리 교회 와도 저희 그런 말 전혀 안 하거든요. 그냥 주는 것이 그냥 기뻐요. 근데 거기다가 하나님이 이미 하늘의 상급을 이미 예비해 놓고 있고, 보세요. 내가 거룩하고 순종해서 내가 기쁨인데 너무 기뻐요. 기쁨으로 가득 차 있고 은혜로 가득 차 있고 감사로 가득 차 있고 은혜로 가득 차 있는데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 하나님 더 주시는 게 있어. 하늘의 상급도 주시지. 그 다음에 나를 대접한 사람을 축복해 주시지. 근데 땅에서도 뭘 주시냐? 땅에서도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 했을 뿐인데 하나님은 몇 가지 상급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거예요. 근데 왜 이걸 안 하냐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하면 돼. 이거 하나만 하면 하나님이 수십 배 상급을 이미 예비하고 준비하는데 그거를 못 놓는 거예요. 이게 인생이고 이게. 그래서 진짜 거룩이고 진짜 완전한 은혜는 늘 제가 얘기하면서도 하나님이 저에게 순종하게 하시고 또 성도 여러분들도 같이 순종하게 하고 실천하게 하심을 저는 감사드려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제가 그랬죠. 야, 주는 자가 복되도다 할 때 주는 자는 어떤 뭘 주는 자냐면 내 거 주는 거예요. 내 거. 응? 내가 소중히 여긴 거 주는 거예요. 남는 거 주는 건 주는 거 아니에요. 진짜 내 거를 주고 우리 것을 줬을 때 뭐예요? 복되도다. 할렐루야. 그 우리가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을 통해서 얼마나 축복을 받아요. 우리 생각에는 야, 이 건축헌금 열심히 해서 우리 건축하는 줄 알았더니 하나님이 아니다 얘야. 번지수 틀렸어. 여기다. 아, 우리는 몰랐어. 근데 하나님은 뭐예요? 그렇게 놀랍게 역사해요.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아름다워요. 예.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런 것들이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교회들이 이런 것들을 듣고 같이 복된 교회들 시너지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절에 이렇게 돼 있죠. 11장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고 마치고 이에 여러 동네 가서 가르치고 전도하고 거기를 떠나시더라. 예, 우리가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니 이제 우리도 이 말씀을 실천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더 감동할까를 고민할 때 성령 충만하여 이 일에 순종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자리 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의 은혜를 받았으니 이제 말씀이 우리 온몸에 배어 순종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